네, 지금 고로쇠 물을 받고 있습니다. 네, 우리 성도님이 몸이 아프다 그래가지고 이 고로쇠 물을 이렇게 따다가 먹였더니 병이 싹 치료가 됐어요. 네. 물을 먹어보면은 일반 물하고 틀려요. 이렇게 물이 이렇게 생겼어요. 네, 건강이 안 좋으신 분들, 자주 피곤해, 통증이 있어, 이런 분들 최순애한테 연락하시면은 고로쇠 물 나는 한에다 달아서 제가 이렇게 잡수게 기회를 드려요. 이게 물이에요. 고로쇠 물이에요. 고로쇠 물. 고로쇠 물을 이렇게, 네, 우리 집사님이 건강이 안 좋고 몸이 피곤하고 자꾸 통증이 있고 여기저기 만성염증도 있고 그래서 가지고 이렇게 고로쇠 물이거든요. 비닐봉다리 이렇게 해가지고, 네. 먹였더니 건강이 좋아졌어요. 나무예요, 나무. 나무에다 이렇게 구멍을 뚫어요. 구멍을 뚫어가지고 이렇게 고로쇠 물을 이렇게 받는 거예요. 큰 통. 이렇게. 네, 큰 통에다가 받아가지고 가요. 몇 말짜리, 몇 말이라고 그러더라? 몇 말짜리 이렇게 몇 말짜리 이렇게 가져가서 우리 편찮으시고 몸이 불편하신 분들 다 무료지 뭐 공짜로 다 최순애가 이렇게 나눠드려요. 최순애도 먹고요. 그러니까 최순애가 이렇게 건강한가 봐. <laughs> 고로쇠 물 이렇게 먹고 그러니까 공복에 한 대접씩 먹고 그러니까 최순애가 건강한가 봐. 건강은 건강 관리를 해야지 건강한 거야. 저절로 건강해질 수는 없는 거야. 건강을 관리를 해야지. 쑥도 민들레도 전혀 전혀 오염되지 않은 깨끗한 쑥 민들레. 네, 시내가 이렇게 산에 왔습니다. 산에 와서, 네, 저기 통을 갖다 놨죠. 네, 이렇게 큰 통을 갖고 왔어요. 여기 통이 있어요. 이게 제가 가져온 거예요. 큰 통에다가, 네, 이게 제가 갖다 놓은 통이에요. 이런 통을 갖다가 한 7, 8개 갖고 와서 물을 가득가득 채워가지고 차에 싣고 우리 집사님들은 몸이 피곤하고 힘들고 이런 분들한테 이거 한 통씩 공짜로 다 갖다 드려요. 할렐루야. 이게 사랑이에요. 이게 사랑. 내가 목사야? 그럼 내 성도를 사랑해야지. 내 성도가 몸이 피곤하다는데, 내 성도가 몸이 통증이 있다는데 무슨 짓을 못해. 네, 인진쑥도 이렇게 산에서 뜯어다가 네, 오늘 우리 장로님하고 장로님 사모님 같이 왔는데 이렇게 네, 이렇게 고로쇠 받고 있습니다. 고로쇠 물. 얼굴 나오는 거는 싫어하니까는 얼굴은 안 보여주고, 네, 저 고로쇠 물 담는 거예요 지금. 네, 고로쇠 물 저렇게 담아요. 물 많이 들어있어요? 없어? <laughs> 네, 여러분 몸이 피곤하고 통증이 있고 건강이 안 좋으신 분들 최순이한테 연락해 주시면은 이거 고로쇠 물 한 통씩, 네, 지인에 한해서 생판 모르는 분은 드릴 수가 없죠. 한 번도 얼굴 본 적이 없는데 어떻게 드립니까? 지인에 한해서 늘 함께하는 분들, 네, 이렇게 고로쇠 물을 담아요. 아, 물 많이 들었다.
네, 지금 고로쇠 물을 담고 있습니다. 그래도 오늘 물이 그래도 꽤 나오네. 네, 이거는 우리 성도님 갖다 드릴 거예요. 성도님 피곤하다고 그래가지고. 내가 목사야? 그러면 먼저 성도한테 사랑을 줘야 되는 거야. 받으려고 받으려고 사랑 받으려고 받으려고. 목사가 성도한테 무슨 사랑을 받으려고 그러냐고. 목사가 먼저 성도한테 사랑을 줘야지. 배려를 받으려고 받으려고. 먼저 줘야지. 왜 받으려고 그러냐고. 나는 받는 거 싫어요. 주는 것만 좋아해요. 줄 때 얼마나 기쁜지 몰라요. 받는 것보다 주는 게. 그럼 버려야지 갖다가.
재활용해야지.
재활용한다고?
버리면 안 돼. 원래 한통 꽉 나와야 되는데 이게 한 시즌이 지나버렸지.
응. 아, 시즌이 지났다고? 너무 늦게 왔네 그러면 우리가?
아니, 내가 몇 번 해먹었지.
아, 몇 번 먹었구나. 할렐루야, 우리 건강 챙깁시다. 한 번뿐인 인생 건강하게 삽시다.